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?
하나님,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 2023년 7월 31일 월요일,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이유. 예레미야 12장 7절에서 17절의 말씀입니다. 나는 나의 성전을 버렸고 내 소유인 나의 백성을 버렸다. 내가 사랑하는 백성을 그 원수들에게 넘겨주었다. 내 소유인 나의 백성이 숲의 사자처럼 변하여 나를 향해 으르렁거린다. 그래서 내가 그들을 미워한다. 내 소유인 나의 백성이 얼룩무늬 매처럼 변하였고 다른 매들은 그것을 에워싸며 공격하려 한다. 모든 들짐승들을 모아서 그 새를 뜯어먹게 하여라. 많은 목자들이 내 포도밭을 망쳐놓았다. 내 땅에 심은 모든 것을 짓밟고 내 아름다운 땅을 황무지 사막으로 만들어버렸다. 그들이 내 땅을 폐허로 만들어 온 땅이 황무지로 변하여 슬픔을 토해내건만 그 누구도 마음에 두는 사람이 없다. 약탈하는 자들이 저 황폐해진 광야 언덕 위를 행군할 것이다. 나 여호와의 칼이 그 땅과 함께 그들을 삼킬 것이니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누구나 벌을 받을 것이다. 안전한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다. 백성이 밀을 심어도 가시를 거둘 것이며 지치도록 수고하여도 아무런 유익이 없고 거둔 것이 너무 적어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다. 이 모든 것은 나 여호와의 분노 때문에 일어났다.
하나님은 유다를 사랑하셨지만 유다는 사자가 으르렁거리는 것처럼 하나님에게 대들었어요. 하나님이 유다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도 다 망쳐놓았어요. 하나님은 계속해서 유다에게 뉘우칠 기회를 주셨지만 유다는 끝까지 돌이키지 않았어요. 결국 하나님은 유다를 심판하기로 결정하셨어요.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환경을 잘 돌봐야 하는 책임이 있어요. 아름다운 지구를 보호하기 위해 나는 무엇을 하고 있나요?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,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지으시고 나 또한 지으셨음을 고백하며 감사를 드립니다. 하나님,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지키라 명하신 것들을 제 마음에 잘 심고 사랑하며 섬기며 지켜나갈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
하나님 만나고 싶어요.